이 비가 멈추고 이 여름이 가고 언제나 너를 기억할게. 너는 나의 노래, 나는 너의 노래, 언제나 너를 기억할게. 이 비가
널 사랑해 my girl,
너를
널 기억해 my girl,
너는 나의 나는 너의
널 사랑해 my girl, my girl,
너를 기억할게.
너를 기억해 my girl. 앵콜을 와, 앵콜 생각지도 앵콜을요. 아우, 준비한 게 없는데 어떡하지? 뭐 그냥 해볼까? 이것저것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냥 해볼까? 좋아, 뭐 맞출 거 없이 뭐 요이땅 하면 시작하지 뭐. <laughs> 자, 가보자! 처음 내 기타 줄은 하나, 걱정하는 내게 아버지 말했어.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많지만 어차피 인생은 짧은 마디의 노래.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낸 세상을 얘기해줘. 누군가 묻겠지 다른 사랑도 아닌 너인 이유를. 그냥 너란 노래를 부를래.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It's gonna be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It's gonna be simple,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을 얘기해줘. 줄리!
나쁜 일이 생겼을 때 제일 먼저 기대고 싶은 건 너. 정신없는 하루가 끝나 힘겨운 순간에도 나
바보같이 구는 날에도 제일 먼저 기대고 싶은 건 너. 낭만으로 납친 날에도 외로운 순간에도 나 아침에 꼭 마셔야 하는 따뜻한 커피 한 잔 같아. 놓치면 안 될 기차 같아. 저녁이 필요한 디저트 같아. 언제나 내 옆에 있어줘. 내 곁에 머물러줘. 날 미워하지 말아줘. 리틀잭 밴드 멤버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키보드 존! 요! 자, 우리 베이스 디!
장기자랑. 에이, 두 명이나 해야지.
네, 일어나라고.
아, 앉았더니 일어나네.
일어나라고.
아, 일어나시라고요?
예. 아, 그리고 여기 앞에 마음에 드시는 한 분이 계셔가지고 커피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겠다고. 아, 두 분이었네요.
아, 커피 믹스 한 봉을.
아니,
네 봉, 다섯 봉이나, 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마음에 드는 사람이?
도대체 뭘 하려고. 자, 다음! <laughs> 우리, 기타, 빌리! 요! 자, 다음! 우리 클럽 마틴의 타자, 드러머, 벨! 벨! <laughs> 아, 예, 따라해달라고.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곰은 엄마 곰은 애기 곰도 있어? 너무 귀여워. 아이고 자. 아이고, 무슨 밴드 멤버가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밴드 멤버가 장기자랑이 돼버렸네요. 자, 이 분위기 어떻게 인도하지? 어떻게 이어가면 될까? 가볼까? 오케이! 소리 질러! 내게 푸른 하늘 햇살 너 지면 하늘 노래 같아. 숨겨둔 사랑 속의 보물 나의 리틀잭을 노래하게 해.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머물러줘. 날 미워하지 마라. 내 노래를 들어달라고 애원하지 않을게. 날 좋아해달라고 말하지도 않을게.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봐줘. 내 진심을 부를게. You all the time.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머물러줘. 날 미워하지 마라. 날 버리지는 마라. 날 버리지는 마라. 날 미워하지 마라. 내겐 너뿐이야. 내게 너뿐이야.